단순함이 최고의 디자인이다. 애플의 성공 비결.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Simple is the ultimate sophistication. 단순함이야말로 궁극의 세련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원칙은 애플 창립자 스티브 잡스가 가장 중요하게 여긴 핵심 철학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복잡한 것이 더 발전된 것이라고 여기지만 애플은 단순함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제품 디자인뿐만 아니라 업무 방식에서도 단순함을 철저히 추구한 것이 애플의 성공을 이끈 핵심 요인이었습니다. 복잡함을 없애고 핵심에 집중하다. 천구백구십칠 년 스티브 잡스가 애플로 복귀했을 때 그는 지나치게 많은 제품 라인업이 소비자들에게 혼란을 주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그는 제품군을 네 가지로 정리하고 가장 중요한 핵심 제품에 집중하는 전략을 펼쳤습니다. 이를 통해 애플은 다시 혁신적인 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잡스는 단순함이란 단순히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중요한 것을 남기는 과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단순함이란 복잡한 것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꼭 필요한 본질만 남기는 것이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철학 덕분에 애플의 제품은 깔끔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 버튼 하나로 바꾼 스마트폰 시장. 이천칠 년 애플이 아이폰을 출시하면서 휴대전화 시장은 완전히 변화했습니다. 기존의 휴대전화는 대부분 물리적 키패드를 갖추고 있었지만 아이폰은 단 하나의 홈 버튼만 남기고 모든 기능을 터치스크린으로 통합했습니다. 이로 인해 누구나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이 가능해졌고 이는 사용자 경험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외관의 차원이 아니라 기술적 혁신과도 연결되었습니다. 기존 휴대폰들은 수많은 버튼과 복잡한 인터페이스를 필요로 했지만 애플은 터치스크린 기술을 활용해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이후 출시된 모든 스마트폰이 이 방식을 따르게 되었으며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가 업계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디자인뿐만 아니라 일하는 방식도 단순하게. 스티브 잡스는 불필요한 보고와 장황한 회의를 혐오했습니다. 그는 말 한두 마디로 설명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스무 장의 슬라이드로 만드는 것은 낭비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복잡함은 쉽게 생기지만 단순해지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며 단순화의 중요성을 역설했습니다. 애플은 이러한 철학을 실천하며 불필요한 절차를 줄이고 빠르고 효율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애플의 운영체제와 소프트웨어에도 반영되었습니다. 불필요한 기능을 최소화하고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덕분에 애플 제품은 별도의 사용설명서 없이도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자 경험의 표준을 제시하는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단순함이 곧 경쟁력. 애플의 성공 사례는 단순함이 얼마나 강력한 경쟁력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불필요한 요소를 제거하고 가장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것은 개인의 삶과 업무에서도 중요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일정과 복잡한 계획을 줄이고 정말 중요한 목표에 집중할 때 더 효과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단순함을 실천하는 방법. 불필요한 기능과 절차 줄이기. 핵심에 집중하고 본질적인 것만 남기세요. 직관적인 접근법 채택. 정보 전달 방식과 디자인을 명확하고 쉽게 만드세요. 효율적인 의사결정. 복잡한 프로세스 없이 빠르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용자 중심 사고. 고객이나 사용자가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하세요. 우리 삶에서도 단순함을 실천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복잡한 요소를 줄이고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야말로 더 나은 삶을 위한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애플이 단순함을 통해 세계적인 기업이 된 것처럼 우리도 일상에서 단순함의 가치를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집에서나 사무실에서도 사소한 일로 인해 본질을 잊어버리는 일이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